염태영 수원시장 등 자치단체장 11명이 MB정부 시기 자행된 국정원에 의한 불법 사찰 행위 수사를 촉구하는 고발장을 30일 서울중앙지방검찰청에 접수했습니다. 자치단체장 11명은 이명박 전 대통령과 원세훈 전 국정원장 등을 피고발인으로 하여 국가정보원법상 정치관여 및 직권남용, 형법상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고발하고, 이를 통해 더불어민주당 적폐청산특별위원회와 국정원개혁발전위원회가 밝힌 MB정부 하 야권 지자체장들에 대한 국정원의 불법사찰 관련 위법 사실에 대한 검찰 수사를 요구하였습니다.
저는 민선 5기, 6기 내내 여러 가지 형태로 저를 타켓으로 한 감사와 또 여러 가지 음해들이 있었습니다. 아마 정상적인 사례로 이해해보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그로 인해서 수개월 이상씩 되는 감사와 여러 조사로 인해서 우리 직원들이 굉장히 힘들어했습니다. 그 이유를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MB 정부의 국정원 지방자치단체장 사찰 내용을 보니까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전혀 불법도 아니고 정상적 지방자치단체장의 행정행위를 불법으로 보거나 아니면 정권의 입맛에 맞지 않는다는 내용으로 여러 가지 탄압을 하고 행정적 압박을 준 일들이 이제 드러난 일이거든요. 적폐를 청산하기 위해서도 또 지방자치단체와 분권을 지키기 위해서도 명백히 이 전 정권들의 이런 국정원을 통한 불법 사찰 내용들이 철저히 조사되고 그로 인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는 엄중한 처벌과 그로 인한 기준이 마련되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오늘 중앙지검에 고발장을 접수하게 됐습니다. 우리 시와 또 제가 받았던 여러 가지 불이익과 불법적 사찰의 내용에 대해서 분명히 주장을 할 거고 그에 따라서 법적 책임을 엄중히 물어나가는 일을 계속 하겠습니다.
한편 적폐청산위원회 위원으로 활동 중인 이재정 국회의원이 11월 27일자 언론사와의 인터뷰에서 국가기록원에 보관 중인 MB정부 때 작성된 문서들 중에 지방자치단체장을 비롯한 야당 정치인에 대한 사찰 내용 중 현재 외부로 밝혀진 것은 100분의 1 수준에 불과하다고 말해 앞으로 관련 문서들이 추가 공개될 경우 정치권에 미칠 파장은 더욱 거세질 전망입니다. YTV 뉴스 황희지입니다.